예, 안녕하십니까. 월드농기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신형 MT-003입니다. 특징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시동 레버가 보면은 이지 스타트라서 쉽게 시동이 걸립니다. 아주 쉽게 걸리고요. 요 기름 탱크는 휘발유하고 이행정 오일을 25대 1로 섞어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제품은 요 마개를 몽키 같은 걸로 여시고 이렇게 케첩통 같은 데다가 구리스를 담은 상태에서 쭉 기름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 기름 구리스 주입 시간은 한 30시간 정도 사용하고 구리스를 넣어 주셔야 안에 기아가 윤활작용을 하기 때문에 마모가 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에어 클리너가 되어 있습니다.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에어 흡입구가 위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동하실 때 핸들 젖히시고 이렇게 밀고 가시고 이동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레버를 푸시고, 그죠? 여기 빠집니다. 그러면 일반 승용차에 보면은 뭐 뒤트렁크라든지 뒷좌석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텃밭이 여러 군데라든지 가져다닐 때 보면은 아주 요긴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바퀴를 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바퀴를 하실 때 뺄 필요 없이 요 레버를 제치시고 약간 풀어 가지고 이렇게 홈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제치시면은 바퀴 위로 올라가고요. 로타리 칠 때는 보면은 여기 뒤에 이 쇠막대기가 보면은 이 중심을 잡아주는 밸런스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밸런스 장치가 없으면은 이 기계가 굉장히 막 심하게 요동을 칩니다. 그러니까 이게 뒤에서 흙이 잡아주기 때문에 진동을 많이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쟁기를 부착하실 때는 요거를 떼어버리고 기름 뽑아버리고 이렇게 쟁기를 필요한 길이에 따라 가지고 그 깊이에 맞춰 주셔 가지고 이렇게 부착하시면 됩니다. 이 로타리 칠 때는 쟁기가 굳이 필요 없고요. 일단 로타리 한번 치시고 요 쟁기를 꽂아 가지고 이제 골을 잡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시동하는 거는 이 시동 스위치입니다. 시동 스위치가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시동이 됩니다. 끄실 때는 끄시고 반드시 여기 on 스위치가 위로 올라가야 되고 가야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악셀레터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 갖고 여기 RPM을 조정하는 악셀레터인데요. 이렇게 하면은 뭐 진동 때문에 약간 뭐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걸 약간 푸셔 가지고, 그죠? 요거 푸셔 가지고 이걸 이렇게 완전히 젖혀버립니다. 그리고 요거를 나사로 조정하시면은 요 레버를 보시면은 여기 그 와이어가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RPM을 맞출 때 나는 이걸 안 하고 정속으로 가겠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됩니다. 더 올리고 싶다 하면은 약간 더 하면은 고정이 되죠. 그죠? 약하게 하고 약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RPM을 너무 속도가 떨어지면은 너무 느린 저속을 하면은 안에 보면은 그 기어 클러치가 있습니다. 저속을 할 때 보면은 기어 클러치가 살짝 붙기 때문에 마모가 굉장히 심합니다. 될 수 있으면은 저속으로 운행하지 마시고 중간이나 고속으로 운행해야 되지, 약하게 해가지고 하면은 클러치가 마모되기 때문에 반드시 저속은 될 수 있으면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동하는 방법은 그 말씀대로 이제 이렇게 스위치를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이 초크 레버를 뒤쪽으로 밀고요. 그리고 이 펌프질을, 기름 펌프질을 한 10번 정도 합니다. 기름이 흡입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한번 당기면 시동이 걸리거나 아니면 엔진이 그렁거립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초크 레버를 앞으로 미시고 끄실 때는 이렇게 시동을 끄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저희들은 박스채로 필요하신 분들은 박스채로 보내기 때문에 요 틀 잡아주는 그 샤프트 여기를 조립하시고 손잡이를 조립하시고 에어클린 조립하시고 이렇게 선만 연결하면 아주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진짜 그 특별하게 그 아닌 이상 누구나 쉽게 조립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